실상은 무상이고 묘법은 무생이며 연화는 무염이다. 무상으로 체를 삼고 무생에 안주하여 무염으로 생활하면 그것이 곧 무상보리요 무해해탈이며 무한생명의 자체 구현이다. 일심이 상청정하면 처처에 연하겠니라.
대조사님께서는 장차 팔금산에서 불교가 크게 흥하리니 만명을 수용할 수 있는 대도량을 건립하라고 하신 것은 대중포교에 전심전력하여 천태일승묘법에 많은 이들을 귀의시켜서 불국토를 건설하라는 것입니다. 대조사님의 가르침에 따라 천태불자들이 성원을 세우고 반백년 동안 가람을 가꾸며 정진하여 천태의 정법을 찬란히 일으켜 한국의 대표 사찰로 천태법화의 일승원교를 실천하는 도량이 되었습니다. 이제 반백년 기도 수행의 지혜를 모아 수백만 대중들이 귀의할 수 있도록 수행과 포교의 역량을 더욱 높이고 교육과 문화복지 사업을 통해 불교 발전을 이끌어 나가야 하는 막중한 시대적 사명감을 가져야 합니다.
큰 박수로 축하해 주시고요. 감사합니다.
새로운 출발의 다짐으로 화성을 지나 보배의 성으로 힘차게 나아가는 불자들이여, 자비로운 손길로 중생을 거두고 서로서로 도와가며 함께 가는 고마운 도반의 인연에 감사하며, 대사님은 은혜를 되새기니 반백년의 세월이 빛나는구나. 장하다 천태의 종도들이여, 오탁의 사바에 청정연화 피어내며 어려운 시절 국태민안 이룩되고 세계평화 성취를 마음 모아 기도하니 호법성중 옹호 속에 불보살님 가피하시리. 항상 처발심에 푸른 마음 잊지 말고 더욱 발심하여 성불의 길 나아가라.
서로 각기 다른 이들이 모여 세상을 살아가지만 우리를 채우고 성장케 하는 것은 부처님의 가르침입니다. 신도회는 불자들의 신심이 모인 결집체입니다. 서로 다른 생각과 이념으로 살아가지만 불교를 배우고 같은 믿음을 갖고 있다는 이유로 한자리에 모인 것입니다. 늘 정진하시어 삼광사의 발전과 조사스님의 뜻을 이어가는 일에 더욱 힘써 주시기를 바랍니다.
특히 미정유의 감염병 재난으로 힘들었던 올 한 해 어려운 이웃들을 보살펴왔던 삼광사의 헌신은 우리 사회가 위기를 극복해 나갈 수 있었던 크나큰 원동력이 되기도 했습니다.
코로나십구의 어려움 속에서도 금강불교대학 또 초중등학교 학력인증교육기관인 삼광한글학교 또 소외계층을 위한 무료급식 등 수행과 포교, 교육, 문화, 사회봉사 등 함께하는 사회, 행복한 사회 만들기를 몸소 실천해주고 계십니다.
이 도량에 귀의하여 정법인연 맺은 모든 중생이 일승묘법의 무량한 종지를 남김없이 배우고 억겁 중생을 남김없이 제도하여 대승보살도를 성취하도록 대자대비로 가피하여 주시옵소서.
삼광사 사부대중은 불보살님의 찬란한 가르침과 상월원각 대조사님의 장엄한 원력을 불태전의 정진으로 받들고자 하오니 저희들의 신심과 원력이 세세생생 밝은 광명으로 빛나게 하소서.